데뷔 사백구십사 일 만에 입성하면서 뉴진스가 차지하고 있던 역대 최단 기간의 기록을 갈아치운 이 그룹, 십억 삼백육십이만 신인 아이돌이 데뷔 사백구십사 일 만에 달성한 스트리밍 수입니다. 뉴진스를 제치고 멜론의 전당 빌리언스 클럽의 역대 최단 기록으로 이름을 올렸다고 하는데요. K 버추얼 시대를 몰고 온 이들의 매력, 헤어나올 수 없는 이유가 뭘까요? 버추얼 아이돌 그룹 플레이브가 제대로 일을 냈는데요. 데뷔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팔백만에 달하고 첫 영상통화 팬이벤트에 삼십오 개국에서 팬이 몰리며 K-pop의 새로운 흐름을 만든 이들, 플레이브가 버추얼 아이돌 최초로 멜론 스트리밍 십억 회를 달성하며 멜론 빌리언스 클럽에 입성했습니다. 현재 멜론에서 서비스 중인 아티스트는 약 삼백만 명으로 이중 누적 십억 스트리밍을 달성한 아티스트는 총 백구 팀뿐인데요. 심지어 데뷔 사백구십사 일 만에 입성하면서 뉴진스가 차지하고 있던 역대 최단 기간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 플레이브 이전 뉴진스는 지난해 십이월 이일 데뷔 사백구십팔 일 만에 빌리언스 클럽에 입성했는데요. 사 일이나 앞선 역대 최단 기록이죠. 이들의 첫 단독 콘서트는 선예매 티켓 오픈에서 칠만 명이 넘는 팬들의 동시 접속을 이끌기도 했는데요. 플요일만을 기다리며 현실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람들. 플레이브의 팬들은 이들을 두고 버추얼이라서 좋아한 게 아니라 좋아하고 보니 버추얼 아이돌이었다라고 말합니다. 버추얼 아이돌을 향한 일시적인 관심을 넘어 어느새 남자 아이돌로서의 입지는 모두 다 갖춘 듯 K 버추얼 시대의 포문을 열었습니다. 끝없는 매력으로 흥행가도를 질주하는 이들, 한계는 어디까지일까요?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.